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예쁜 가을 신상들이 쏟아지는 요즘인데요. 우리님들 가을옷 모두 쇼핑하셨나요? 우리님들 덕분에 감사하게도 이번에 하고와 함께 에프더블유 시즌 기획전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저는 가을 하면 필수 아이템으로 메리제인 그리고 플레어 스커트가 딱 떠오르거든요. 가을 아이템들을 활용한 여섯 가지 룩북을 준비를 했고요. 이번에도 룩북 하나씩 하나씩 착용해보면서 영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되는 기획전 아이템들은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쿠폰까지 적용을 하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깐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프로모션도 소개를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하고 기획전은 빅토리아 슈즈 그리고 바이탈싸인, 코일리 의류와 함께하는 영상이고요. 이번에 빅토리아 슈즈가 럭키마르쉐와 콜라보를 진행해서 다채로운 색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럭키마르쉐랑 콜라보로 한 제품들은 로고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룩입니다. 빅토리아 메리제인이랑 바이탈사인의 V자 카라 맨투맨 그리고 코일리의 플레어 스커트를 함께 코디를 했어요. 먼저 이 오다 메리제인은 이번에 럭키마르쉐와 콜라보를 진행한 세틴 소재의 메리제인인데요. 딱 지금부터 에프더블유 시즌 쭉 신을 수 있는 소재감이에요. 저는 이번에 바이탈싸인 옷들을 처음 입어봤거든요. 카라가 넓은 게 시그니처 디자인이라서 좀 세련되면서도 소녀스러운 그런 무드를 함께 가지고 있는 브랜드더라고요. 브이넥 카라 맨투맨도 보시면은 반집업처럼 이렇게 올렸다가 내릴 수 있거든요. 카라 배색, 소매 배색, 여기다가 이제 어깨가 여리여리하게 뚝 떨어지는 그런 핏이 연출이 되고, 이 V자 테이핑이 디자인도 매력적인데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굉장히 발랄해 보이고 활동적인 그런 가을 무드를 연출할 수가 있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라고 생각했던 코일리의 플레어 스커트까지 함께 코디를 해서 발랄하면서도 세련됨 한 스푼 놓치지 않은 그런 룩을 연출해봤어요. 두 번째 룩은 가을 원피스 룩입니다. 빅토리아 슈즈 이거 컬러 진짜 예쁘죠? 밝은 그린 컬러감의 오다 메리제인 슈즈이고요. 여기다가 바이탈싸인 민소매 원피스를 함께 코디를 했어요. 이 원피스랑 안에 블라우스는 따로따로 입은 거고요. 민소매다 보니까 여기다가 셔츠를 받쳐 입으셔도 되고 블라우스를 받쳐 입으셔도 되는데 저는 블라우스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서 입었어요. 전체적인 무드가 차분한 컬러감이잖아요. 차분한 컬러감의 원피스에 밝은 그린 컬러의 다채로운 색감을 줘서 저는 이 룩이 좀 편하면서도 허리라인이 쏙 들어가 있어서 신경 쓴 듯한 실루엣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딱 코디를 하고 광안리에 막 놀러 갔어요. 카페를 갔는데 사진 찍는데 너무 예쁘게 다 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원피스도 진짜 너무 예쁘고 빅토리아 슈즈 컬러도 너무 예쁘고 과하지 않으면서 딱 가을 느낌 나고 진짜 짱이다 라고 생각했던 룩이에요. 그리고 제가 바이탈싸인 원피스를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제가 입은 이 민소매 원피스는 허리가 잘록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 양옆에 단추가 또 스티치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가 양쪽에 있는데 이 주머니가 손바닥 쏙 들어가거든요. 신축성은 따로 없지만 고급스러운 원단의 느낌이 나요. 원피스 퀄리티 너무 좋다라고 느꼈던 제품이에요. 작년까지는 꾸안꾸가 유행이었다면 올 가을 트렌드는 약간 꾸꾸꾸래요. 그래서 이번 시즌 옷들을 보시면은 자켓이나 원피스나 허리 라인이 잘록하게 들어가 있는 옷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유튜브에서 배웠답니다. 오른방 소재의 자켓을 같이 걸쳐줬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허리 핀턱의 디테일이 잘록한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이번 트렌드를 반영한 자켓이에요. 어떤가요? 좀 꾸꾸꾸의 느낌이 나나요? 헤링본 원단의 아우터이고 많이 무겁지 않으면서 가벼우면서도 보온감은 확실히 드는 느낌이고 좀 핏하게 맞아 떨어지는 느낌. 대신에 또 팔통은 또 여유 있잖아. 부한 느낌 없이 여유 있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발등이 조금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당겨가지고 발속 넣으면 들어가지더라고요. 양말 신고 신으시거나 조금 편하게 신고 싶다, 사이즈 반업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세 번째 룩은 좀 힘을 뺐어요. 전체적으로 힘을 빼고 좀 더 산뜻하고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착장을 준비를 해봤어요. 바이탈사인의 오트밀 그리고 그린 컬러의 배색이 들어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이넥의 카라 맨투맨이고요. 거기다가 코일리의 미디 기장 플레어 스커트, 빅토리아 슈즈의 치코 T-strap 메리 제인을 같이 코디를 했어요. 치코 T-strap이라는 이 모델은 조금 더 발등에 눈이 확 가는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카키랑 주황색의 배색 너무 사랑스러워. 색감이 진짜 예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세팅광이 아니고 스웨이드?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라서 조금 더 포근한 그런 느낌을 주는 메리제인 슈즈예요. 보시면은 기장감이 많이 길지 않거든요. 저한테 딱 골반까지 오는 그런 기장감이고 이 원단이 진짜 포근해요. 엄청 폭닥한 이불 덮고 있는 듯한 느낌? 막 몸에 걸리는 거 하나 없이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입니다. 겨울까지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맨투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일리의 밴딩 스커트를 입어줬는데 이 스커트는 미디 기장이에요. 정말 무릎까지만 딱 덮어주는 그런 기장감이거든요. 어, 미디 기장은 조금 다리 짧아 보이지 않을까? 조금 비율이 안 좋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잠깐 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무릎까지만 딱 가려주고 종아리가 여리여리해 보여서 약간 놀랬던, 그리고 입었을 때도 부담감이 전혀 없습니다. 가을 시즌에 맨투맨, 니트 같은 그런 옷들 있잖아요. 그런 옷들이랑 휘뚤마뚤 코디하기에 너무 적합한 스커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스커트 맨투맨 조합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번째 룩입니다. 네 번째 룩은 시원한 연청 팬츠, 블루 체크 배색 블라우스, 그리고 차콜색 빅토리아 슈즈랑 같이 코디를 했는데요. 가을에 메리제인 슈즈 하나 사고 싶은데 너무 밝은 색, 색감이 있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또 블랙을 하자니 너무 차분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틴 소재거든요. 어두운 듯 밝은 듯 해요. 여기저기 코디에 다 휘뚤바뚤 신을 수 있는 컬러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색깔 이쁘더라고요. 바이탈싸인의 블라우스고요. 이 블라우스는 디테일이 많습니다. 자수 포인트에다가 레이스, 소매에도 레이스가 있어요. 면 백 퍼센트 원사로 굉장히 탄탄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세일러 이 카라가 넓게, 또 여기 원단은 엄청 부드러워요. 적절하게 이렇게 요소 요소가 잘 들어가 있다. 그래서 완성도가 높은 블라우스다라고 느껴지는 제품이거든요. 신경 쓴 듯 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무드가 연출이 되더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연청 팬츠를 같이 코디를 했는데 이 연청 바지는 핀턱이 두 개나 있어요. 너무너무 편하고 하비 체형, 하체에 살이 많으신 분들, 저 같은 체형이신 분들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게 가볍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연청 팬츠예요. 후들후들 부드러운 면이거든요. 이렇게 입으면은 한 세 살 정도 회춘 가능한 그런 느낌. 연청 팬츠가 저한테는 기장이 조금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기장 수선을 한 핏이고요. 백육십 이상이신 분들도 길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룩입니다. 다섯 번째 룩은 이제 블랙 컬러가 나왔는데요. 좀 전에 보여드린 컬러가 차콜색, 약간 어두운 요런 컬러감이었다면 블랙 컬러는 조금 더 명확하죠. 다섯 번째 룩의 관전 포인트는 화이트 and 블랙으로 깔끔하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이 니트 가디건은 백 퍼센트 메리노울 원사를 사용해서 까끌거림이 전혀 없어요. 입었을 때 아, 진짜 부드럽다? 폭닥하고 많이 두껍진 않거든요. 얇은데 엄청 촘촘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니트 가디건은 출퇴근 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 하의에 따라서 좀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니트 가디건의 포인트라고 한다면 여기 리본 디테일이 있는데 골반까지 떨어지는 기장감에 양쪽 리본 디테일이 있거든요. 니트 가디건의 러블리함을 한껏 살려주는 그런 디테일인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웠고 여기다가 이제 롱 플레어 스커트를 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어지거든요. 근데 은근히 괜찮은 핏 예쁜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가 잘 없단 말이에요. 바이탈싸인에 이게 딱 있어가지고 허리가 너무 딱 맞고 거기다가 제가 키가 백오십오 정도인데도 발목이 살짝 보이면서 롱스커트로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입으실 것 같아요. 허리가 하이 웨이스트로 흘러내림이 없거든요. 근데 뒤에 좀 탄탄한 밴딩이에요. 넉넉하게도 입으실 수 있고 딱 맞게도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라서 요거 추천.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아우터는 자켓을 함께 걸쳐줬는데요. 오버핏의 자켓이고 가슴 포켓, 라벨, 그리고 절개 라인이 포인트가 있는 자켓이에요. 오버핏이라서 저는 좀 크거든요. 근데 무겁지가 않아가지고 되게 가벼워요. 반딱반딱한 그런 소재. Black and white 마지막은 아우터로 이렇게 걸쳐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There's a lot to see, a lot to
마지막 룩입니다. 마지막 룩은 코튼 소재의 메리제인 슈즈랑 스티치가 포인트인 니트 베스트, 그리고 플레어 스커트를 함께 코디를 했는데요. 가을 무드가 완연하게 느껴지면서도 두껍지도 않고 얇은 layered look이라서 저는 바이탈사인의 이 니트 베스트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니트 베스트는 울은방 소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부드럽고요. 몸에 딱 달라붙는 핏이 아니라 세미 오버핏이라서 편해요. 셔츠나 블라우스 layered 해도 갑갑하거나 딱 달라붙는 느낌 없이 좀 넉넉해서 오히려 좋았다. 여기다가 제가 첫 번째 룩으로 소개드렸던 베이지색 코일리 플레어 스커트를 같이 코디했는데 영열감 있는 룩을 완성해봤어요. 빅토리아 슈즈의 마지막 디자인은 쿵푸 베일라리나 로나라는 디자인이고요. 백 퍼센트 스페인산 유기농 코튼 소재를 사용했다고 해요. 빅토리아 슈즈에서 봄, 가을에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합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 마지막 착장에다가 이제 겨울이 왔다 하면은 폭닥한 아우터를 함께 입어서 포근하고 부드러운 사랑스러운 무드를 함께 연출해봤어요. 엄청 포근하고 crop해요. 이렇게 crop 돼가지고 이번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 귀여워가지고 같이 한번 걸쳐봤어요. 이번에 이렇게 하고와 함께 준비한 기획전인 여섯 가지 룩북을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하고에서 이번 가을 시즌을 맞아서 이벤트를 다양하게 준비했다고 해요. 첫 번째 프로모션은 친구 추천하기인데요. 구매하실 때 저의 추천 코드를 함께 입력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저에게도 우리님들께도 각각 이천 포인트씩 지급이 되는 방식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에도 추가를 해둘 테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하고에서 종종 구매를 자주 하거든요. 할 때마다 쿠폰을 항상 받아서 쓰는 편이고 매달 매달 프로모션도 크게 크게 하고 있으니까 쿠폰 할인, 추가 할인, 기획전 할인 전부 놓치지 마시고 꼭꼭 적용하셔서 가을옷 조금 더 저렴하게 원하시는 옷들로 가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하고 꼬끼리 기획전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